피케이를 비롯한 김영삼 계열의 떨거지들이 문현동의 금돈을 가지고 전부 일사불란하게 ready mix concrete 레미콘이 돼가지고 어, 어, 그 어, 콘크리트 그 옹벽을 구축해갖고 카르텔을 형성한 것입니다. 그 어마어마한 카르텔이고 그 난공불락의 어, 요새라고 자기, 자신들은 그렇게 어, 저, 어, 자칭하고 있어요. 그런데 어, 그 증거가 뭐냐면 홍준표에게 그, 어, 문재인이하고 앞전에 대선에서 붙을 적에 그 좋은 재료를 갖다 줬는데 그, 어, 유여해가 팽당하는 그것이 그 한 단면입니다. 어, 유여해가 아, 눈치코치 어, 없이 어, 부산 문현동을 순수한 마음에서 어, 부산 문현동을 갖다가 거론하니까 아, 미움틀이 베끼가지고 아이고 니는 좀 나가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쫓아냈던 거지요. 어, 그러니까 저거 팬이 아닌 것들은 어? 색깔만 조금 틀리면은 전, 전, 그, 전부 다 그냥 축출해버립니다. 축출. 어, 대장시켜버립니다. 그러니까, 어, 그, 어, 울며 겨자 먹기로 어, 있는 사람들도 나는 있다고 봅니다. 어쨌든, 아, 한국에는 야당은 없어져 버리고, 와 없어졌나? 아이, 그 문현동에 금이 취해가지고 다 죽어버렸지요. 어? 금에 취했는데 그거 살 수가 있습니까? 어? 다 죽어버렸으니까 없지요. 신용만 하는 거지요. 그래서, 어, 이, 어, 제가, 어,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뭐냐 하면은, 어, 막연하게 저 추측으로서, 어, 금돈을 먹었다, 카르텔을 형성했다, 그 다음에 캐슬을 지어가지고, 어, 그 철옹성을 쌓아가지고 있다. 그것은, 아, 아니고, 그 대한 그 증거와 그걸, 어, 증명할 수 있는, 어, 어, 그 이야기를 하나, 아, 해드릴까 합니다. 예. 그, <laughs> 들어보면은 재미가 있을 겁니다. 음.
기대가 됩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
예, 예.
예, 예.
그, 앞전에, 에, 제가 그, 어, 어, 대통령 딸, 그 가짜 대통령 딸, <laughs> 문다혜가, 아, 동남아로 튄 이유 할 적에, 아, 그, 어, 언급한 미국 뉴욕에서 맨하탄에서 찾아온 그 아, 금융가가 있었다고 했습니다. 이름이 제이슨 김입니다.
그렇죠.
이 제이슨 김이 제게 명함을 한 장 줬습니다. 그 명함의 제목이 어, Global Concept 어, Development Investment 하는 어, 투자개발회사 어, 명함을 영문으로 된 어, 명함을 하나 아, 줬지요. 내가 그 명함을 어, 첫 받아보고는 좋은 깨가 하나 떠올랐어요. 어, 어, 정강석화처럼. 뭐냐? 나를 갖다가 이, 저, 뭐이가 문현동을 해결해 준다고. 그래서 정충재를 살려주겠다고. 횟수로 삼 년 동안 동쪽으로, 서쪽으로, 북쪽으로, 남쪽으로 온 사방으로 갖다가 똥개 훈련시켰던 그 군, 아무개, 그, 그 군용에, 군용에, 아무개가 아니고 군용에, 군용에, 어, 그 양반이 장관 두 번 했다는 것을 훈장처럼 말하던, 어, 그분이, 어, 뒤에 가서, 어, 내 앞전에 그, 저, 어, 프로에서 한마디 빠진 말이 있는데, 아, 해남도 갔다 와서 어느 정도 지났을 때 하는 말이, 아, 어찌 됩니까?
권영해. 권영해.
그 청와대에 뭐, 어, 저, 뭐 연락을 하고 대통령을 만나서 뭐 한다는 말은 어떻게 된 겁니까? 처음으로 물어보니까, 아, 내가 다, 아, 할 만큼 해놨어. 할 만큼 해놨어. 아, 내 역할은 여기까지라고 판단이 돼요. 그러니까, 아, 나는 여기서 역할이 이제 끝났으니까 나는 여기서, 아, 아, 내 임무는 끝났어. 어이구, 어, 손을 떼겠단 말이야.
손을, 손을 떼겠다는 얘기 아닙니까? 네네네.
어, 그래서, 어이, 뭐, 한 역할이 뭡니까? 하니까, 아니, 지금까지 내 역할을 한 걸 다 봤지 않소. 전부 다 내가 알릴 때는 다 알리고, 하고 얼버무리더라고. 그럼 내가 그때 뭐 수사관도 아니고, 어, 저, 검사도 아니고, 어, 어, 자, 저, 강제로 내가 더 꼬장꼬장 팔 수도 없었어. 멍청해졌는데, 그럼 손 떼겠다 해서 또 끝났습니다. 그런데, 어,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날, 부산 사상구, 어, 문재인 국회의원 사무, 사무실에 신라통, 어, 침입 사건이, 인질 사건이 있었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주 독한 이 미국 감기도 이 아주 독하네요.
그 사건이 있은 날, 어, 한 오후 열 시쯤, 열 시쯤인가 전화가 왔는데, 어, 일 년 동안, 그건 일 년 정도 소식이 없던 그 권 장관께서, 어, 전화를 주셨어요. 아, 정 작가, 그, 이번 그 사무실에 침입한 사람이 정 작가 친동생이 맞소? 어, 맞습니다. 그리고 전화 끊어지고 이제 내하고는 영원히 어, 사요나라라고 했습니다. 전화 끊어졌, 이제 두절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, 어, 그 전화했던 그, 어, 마지막 말이 내 귓전에서, 어, 맴맴맴맴 맴을 돌아요. 어, 영혼이 사라지지 않아요. 어, 저 사람을 어떻게 해서 저 사람의 정체를 한번 알아볼까? 아, 그거하고 아까 미국 명함하고 딱 순간적으로 매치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 미국 명함을 가지고 그, 어, 건장관의 수양딸이라는, 어, 삼십구 호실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, 어, 그 수양딸이 사는 데가 안산인데, 그 오이도 역, 역으로 오면 만날 수, 어, 만날 수 있다고 오이도 역에 몇 시까지 오라고. 그래서 오이도 역에 갔더니 그, 어, 오이도 역에서 만났습니다. 만나서, 아, 미국에서 찾아온 금융가 제이슨, 어, 김 명함을 내가 보여주니까, 아, 이 사람이 어쩐 무슨 사연입니까? 해서, 아, 이 미국, 어, 뉴욕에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전부 문현동의 금도굴을 갖다가 전부 조사를 다 끝내고, 아, 이, 어, 어뢰공장을 찾으면은, 어, 범죄단의 행각이 전부 다, 아, 들통이 날 것이니까, 아, 그걸 하기 위해서, 어, 산동네, 옹벽 위에 산동네, 에, 땅을 갖다가 전부, 어, 사라고, 사가지고 펜스를 치고 구멍을 덮자고, 어, 어, 일 차적으로, 어, 나에게, 에, 천만 달러를 투자하겠다. 한국 돈 한 백억 되지요. 그래서 이제, <laughs> 그, 내가 애드발룬을, 어, 그렇게 띄었더니, 어이구, 그런 좋은 일이 있나요? 어? 그 삼십구 호실은, 어이구, 그 참 기가 막힌 일이네요. 그래서 내가, 어, 그렇게 알고 이제 앞으로 계약금을 받으면은, 어, 그, 어, 한번 기대해 봅시다. 아, 이래하고 이제 그, 어, 애드벌룬을 띄워놓고 돌아왔습니다. 아니나 한 시간도 안 됐어. 돌아오는 전철 속에 전화가 왔어요. 아이고, 선생님, 선생님. 어.
건장관한테 그 선생님 가시고 나서 보고를 했더니 건장관님이 어이구 그러면은 그 저 어 그 당장 저 조금만 어, 기다려라. 내가 국정원에 어, 이병호 씨가 그 당시에 어, 국정원장인데 현직 국정원장인데 이병호 씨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어, 그 미국에서 온 제이슨 그 사람을 갖다가 아, 좀 만나도록 할 수 있도록 한번 어, 선을 저 어, 이사봐라. 어, 정충재 씨는 그 어, 목소리가 크고 하니까 그 국정원장 아, 아, 그 목소리 큰 걸 국정원장 그 사람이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니까 아, 국정원장은 자기가 그 건장관이 어, 젊었을 때에 국정원장을 안기부장 할 때에 데리고 있었다 하대. 저, 저 차장으로. 어, 그러니까 그 국정원 뭐 때문에 그러는 걸로 몰라도 국정원장을 만나야 된다. 아, 국정원장을 만나야 된다. 그래서 내한테 내가 쳐놓은 그물에 제대로 걸려들었다고 저는 쾌재를 불렀습니다.
잠깐만 거기서요.
예.
이제 쭉 듣다 보니까 오늘 이제 대화의 시작은 이제 그 자한당 그리고 이 황교안 연극 배우 아 이제 역적행위 짜고 치는 고스톱 얘기인데 지금 그 주제하고 지금 오늘 말씀하신 이, 이 권영 얘기하고 되게 연관성이 있는 거죠.
예. 예, 예, 뒤에가 사쳐집니다.
오케이, 잘 들어보겠습니다.
예, 예.
알겠습니다. 더 들어보죠. 예, 예.
에, 그래서 이제 그, 어, 딱 내가 그걸 노리고 그 연막을 어, 피우고 에드발론을 띄었는데 딱 맞아 떨어진 거죠. 그러니까 어, 서울에 올라가서 최 교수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목사 어, 부목 피터 비하고 피터 비.
최 교수가 누구죠?